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아멘. 어, 솔로몬의 잠언이 시작된 십 장부터 어, 바로 앞장이 십육 장까지는 형태가 대조법, 서로 반대되는 상황 속에서 그렇게 지혜를 전했다면 이제부터는 모든 지혜의 경구들을 총망라해서 막 이렇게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먼저 나오는 지혜 말씀은 가정의 화평과 화목에 대한 말씀이지요. 일 절을 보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집에 돈이 많은 것보다 마른 떡 하나를 두고 화목한 것이 낫다. 예, 맞는 말이죠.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그 의미가 더 드러나게 됩니다. 여기서 마른 떡 한 조각이라는 것은요, 먹다 남은 빵의 끄트머리, 끝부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조금씩 조금씩 뜯어 먹다가 남은 부분일 수가 있습니다. 집안에 먹을 것이 없기가요, 빵 끝 조각이마저도 말라버린 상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꽤 오랜 시간이 지났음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상황은 이럴지라도 화목하기만 하다면 그게 중요한 거 아니냐? 맞습니다. 뒷구절은요, 반대 상황을 묘사하지요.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상황. 여러분, 제육은 그냥 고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는 제육떡밥 생각해서 이제 제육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제사제자입니다. 제사제자. 고기 육자. 직역하면 제사고기이죠. 제사고기. 그러니까 이 두 번째 가정의 상황은 그냥 집이 부자가 아닌 것입니다. 가정이 함께 성전 제단에 나아가 희생제사를 드린 후 남은 고기를 앞에 둔 상황에서 이뤄진 일입니다. 특별히 이 희생제사를 드리고 남은 고기라는 표현은요, 그것은 레위기 오제사 중에서 제사 드린 후 제사 드린 제사자들, 이 예배자들이 함께 해당 고기를 먹일 수 있는 것, 먹을 수 있는 건 그 제사 중에서 화목제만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묘사는요, 가족 모두가 성전에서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함으로 이제 가족들, 사람들과의 관계도 화목하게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화목제를 드린 후 그 제육을, 희생제사 고기를 앞에 두고 가족이 싸우고 있다는 것을 표현한 것이죠. 매우 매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차라리 화목제를 드리지나 말지 하필 화목제를 드린 후에 화목하지 못하니 더욱 안타까운 상황이라는 것이죠. 게다가 화목제 제물은요, 제사를 드린 제사자 가족들끼리만 먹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에 의하면 그 제사를 집례했던 제사장과 성소뜰에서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이 좀 더 더 그려지죠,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지금 상황을 우리식으로 바꾸면 어떤 상황인 줄 아십니까?
제사를 드리러 온, 예배를 드리러 온 목사님을 앞에 두고 심방 후에 식사하다 말고 목사님 앞에서 가족들이 서로 싸우고 있는 것이죠. 목사님은 심방 설교 제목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화목한 가정, 뭐 이런 거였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제사가 화목제였으니까요. 화목제여야만 음식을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안타까운 상황인가요? 잠언은 제육을 앞에 두고 다투는 가정보다 남은 빵 한 쪼가리 앞에 두고 화목한 것이 더 낫다고 지금 아주 강력한 대조를 이루면서 그 메시지를 강조하고 있는 거죠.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을 잘 아실 겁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다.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저희 아버지가 믿지 않으셨을 때 제 어릴 적에 이 찬송가 가사가 얼마나 부러웠는지 모릅니다. 집에서 명절이 되면서 이 제사를 드려야 할 때 신앙 양심의 마음이 힘들 때, 그래서 제사하기 전에 믿는 어머니와 몰래 함께 따로 저쪽 방에서 아버지 안 계실 때 이 찬송가를 부르며, 혹은 당일날 새벽 이른 시간에 아버지 안 일어나셨을 때 그 찬송가를 이브를 부르면서 둘이 같이 또 어린 여동생과 함께 예배했던 게 생각이 납니다. 지금은 명절과 뭐 기일에 제사상을 차리지 않게 되었지요. 예배하고 같이 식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생각해보면 누가 이런 모습을 꿈꾸지 않을까요? 누구라도 빵 한 조각을 두고 화목하고 사랑하는 가정의 모습을 꿈꿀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모든 가정이 이런 모습을 이뤄낼 수 있나요? 결코 그렇지 않지요. 제가 보니까 좋은 일을 앞에 두고도 가정에서 싸움이 나더라고요. 분명 좋은 일인데 그 좋은 일 하자고 하면서도 다툼을 겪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을 겁니다. 저는 아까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후렴에서 답을 좀 찾고 싶습니다. 후렴이 뭡니까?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여러분, 사실 잘 생각해 보면요, 빵 한 조각만 집에 있다면 여러분 두 가정 중에 이 가정이 더 싸우고 다툴 이유가 많은 게 사실입니다. 먹을 게 없으니까, 어려움이 있으니까 사실 더 많이 싸울 확률이 높아요. 남편은 이런 말을 할 겁니다. 남편은, 아, 당신은 집에서 뭐 하는 여잔데 남편이 벌어다 준으로 돈으로 살림을 이것밖에 못하냐. 도대체 밖에서 일하고 온 남편에게 차려준 음식이라는 게 겨우 이게 전부냐? 아내는 말하겠죠. 아니, 쥐꼬리만한 월급 가져다 주면서 아, 입은 살아가지고 불평이에요. 아, 많이 벌어다 주면 내가 이것만 차리겠어요? 지금 애들 먹을 것도 못 주고 당신 주는 빵인데 아, 먹기 싫어 말아요. 상 치울 테니까. 생각해 보세요. 사실 사회과학적으로요, 가난한 국가의 행복지수가요 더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가난한 마을과 타운이요, 그렇지 않은 도시보다 범죄율이 높습니다. 배움의 기회, 교육의 기회, 사회 안전보장 시설들이 없기 때문에 실제 범죄율이 많아요. 할렘가가 갱단이 더 많죠. 더 못 배우고 더 심한 상황이기 때문에 죄된 인간들은요, 사실 불평과 불만할 거리들이 많습니다. 인간이기에 불편과 손해와 결핍 속에 있다면 더 원망하고 투정 부릴 것이 많이 나오고 다툼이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과 찬송가 가사는 오히려 이런 일반적 상황이 역전되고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가난하고 핍절한 가정이고 이 한 조각 없으면 먹으면 다음 날 끼니가 걱정되는 상황인데도요, 아니 이 가정이 화목하고 있대요. 눈앞에 펼쳐진 이 기름진 제사상 앞에서도요, 이 가정은, 반대쪽 가정은 침 튀기며 싸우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 안 먹어도 이런 동물들을 집에서 성소까지 가져올 집안이라면요, 집에 가면요 더 많은 소와 양과 살찐 짐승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 앞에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화목제 드린 후에 싸움박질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찬송가의 후렴처럼 예수님이 가정의 주인 되시니까 이 역전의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고 함께 하시는 가정이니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가치인 화평과 화목이 피어오르게 되는 것이지요.
사람이기에 얼마든지 싸우고 불평할 것들이 많겠지만 그것마저도 감사로 승화시키는 가정이지요. 소망 중에 한 마음이 될 수 있는 건 사람의 힘과 사람의 관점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정말로 그 가정이 예수만 섬기는 가정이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초월하고 하늘의 평안과 화평을 누리는 가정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다른 내용들도 중요합니다. 삼 절에 보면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육 절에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구 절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십 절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 깊이 박히느니라. 십사 절이요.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여러분, 구절마다 지혜가 가득하고요. 사실 특별한 설명이 없이도 고개가 끄덕여지는 말씀입니다. 이 같은 지혜의 말씀들 마음에 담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 지혜 말씀들, 저는 오늘 한 구절을 중심으로 얘기를 드렸지만 그것들을 마음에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이 귀한 말씀들 가슴에 새기고 이 지혜 말씀으로 우리 가정이, 우리의 인생이, 자녀들의 앞길이 펼쳐지길 원합니다. 우리 축복하면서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평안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음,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